안녕하세요. 시골살이 TJ입니다. 오늘은 닭장의 닭들에게 새로운 시설을 하나 더 만들어 줄 건데요. 저기 보시면 시커멓게 변한 물통이 보이시죠? 저기로 닭들이 물을 마시는데요. 좀 비위생적으로 보이시죠? 저도 좀 미안한 마음이 드네요. 이번엔 정말이지 급수시설까지 자동으로 해보려 합니다. 우선 재료는 안 쓰는 플라스틱 통 한 개를 우선 준비해서 통 밑바닥 중앙을 뚫어줍니다. 그리고 엑셀관을 연결합니다. 물이 새지 않도록 잘 조여주고요. 밸브를 연결할 건데요. 아마도 나중에 요긴하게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엑셀관을 알맞은 길이로 잰 다음 커팅기로 잘라줍니다. 이번엔 오늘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부품입니다. 니플이라는 부품인데요. 이 니플에 달린 조그만 쇠를 건들면 물이 자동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엑셀관에 9mm짜리 길이 날로 엑셀 파이프에 닭 몇 마리가 동시에 설 수 있는 일정한 간격으로 구멍을 내줍니다. 그리고 엑셀관 끝쪽을 물이 더 이상 가지 못하게 마구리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잘 조여주어야 물이 새지 않습니다. 다음은 니플 조립인데요. 빨간 녀석을 노란색 구멍에 끼워 넣어줍니다. 그리고 아까 엑셀관에 뚫어 놓은 구멍에 맞추어 밀어 넣어줍니다. 이렇게 니플들을 엑셀관에 모두 설치해 주시고요. 엑셀관도 밸브에 잘 연결한 후 닭장으로 가서 설치해 봅니다. 우선 물통을 지지해 줄 선반을 만들 겁니다. 각재를 각도톱으로 알맞은 길이로 재단해 주고요. 자르고 또 자릅니다. 이번엔 합판을 선반 모양에 맞게 잘라줍니다. 직소기로 끝부분을 따주고 스킬로 전체적인 선반 크기에 맞게 재단해 줍니다.
자동 급수기 가운데 엑셀을 밑으로 뺄 수 있게 합판 중앙을 동그란 모양으로 따줍니다. 직소기 사용이 수월치 않으신 분들은 드릴로 구멍을 내주시고 직소날을 넣어주시면 편합니다. 이렇게 한쪽 발로 누르면서 안정적으로 원을 따줍니다. 합판을 올려 붙일 뼈대를 조립해 주고요. 닭장 안으로 들어가 설치를 해 봅니다. 왕타카로 닭들이 놀라지 않게 타카질을 해 봅니다. 구멍에 난 합판을 구조물에 설치하고 타카로 잘 쏘아줍니다. 선반 지지대도 선반이 힘을 받을 수 있게 설치해 주고요. 자, 이제 자동 급식통을 선반 위에 올려놓고 니플을 달아놓은 엑셀을 엘보에 맞게 끼워 설치합니다. 엘보에 설치할 때 잘 조여 주어야 물이 새지 않습니다. 엘보에 설치한 엑셀관을 닭들이 물을 잘 마실 수 있는 높이에 설치해 주고요. 닭들이 콕콕 부리로 쪼아 물을 마실 때 흔들려 떨어지지 않게 잘 붙잡아 매줍니다. 설치 도중 닭들이 신기했는지 니플을 계속 부리로 쪼아 보는데요. 아직 물통에 물을 넣지 않아서 나오지는 않습니다. 참 여러 마리의 닭들이 이 시설을 기다렸나 봅니다. 떼거지로 점검을 하는군요. 감독관이 참 많습니다. 공사 잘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요리조리 꼼꼼하게 살피는 입주민들도 있군요. 신기하기만 합니다. 처진 엑셀관을 일자로 세우면 설치는 끝입니다. 이제 설치는 다 끝났고요. 이제 자동급식 탱크에 물을 부어줍니다. 밸브도 열어주고요. 물이 새지 않고 잘 작동이 돼야 할 텐데요. 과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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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입주회 회장님이 먼저 물을 마셔보는데요. 곧이어 입주민들도 하나둘 모이네요. 유후! 성공입니다. 이제 닭들의 반응을 살펴볼까요?
이번에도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는데요. 아주 열성적인 입주민들이네요. 여기서 잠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은 닭들에게 조금이라도 신선한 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자동 급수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